우리의 삶이 드라마라서.
가득하게 저 빛나는 별들로 이 세상을 가득 채워가. I wanna be your star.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아무 일도 없던 하루였다고 말하겠지만 사실 꽤 많은 일이 지나간 하루였을지도 모릅니다. 카메라는 없지만 무대는 있었고 관객은 없었지만 대사는 분명했죠. 우리의 삶이 드라마라서 지금 그 장면을 함께 돌이켜보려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할 김민지입니다.
해야 할 일들은 넘치고 감정 소비는 하기 싫고 이런 나에게 사랑이란 감정은 다 쓸데없다고 다짐해도 넌 내 앞에 아른거리면서 나를 흔들어 놓지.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난 이 손잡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어차피 헤어질 거라고 그럼 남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 맘을 다 잡으며 사랑은 다 쓸데없다고 다짐해도 미소 한 방에 넋이 나간 채로 나는 들리고 있지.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난 네 손잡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난 네 손잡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나 연애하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사랑하고 싶게 돼.
오늘 드라마의 OST인 멜로망스의 사랑하고 싶게 돼 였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의 연애와 삶의 고민을 담아낸 드라마를 여러분께 소개해보려고 해요. 각자 다른 이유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만나 부딪히고 또 사랑을 배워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오늘의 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 시작할게요. 이번 생은 처음이라는 결혼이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된 시대에서 각자의 이유로 살아가는 청춘들의 현실적인 고민과 사랑을 담아낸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큰 재앙인 집값으로부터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아내는 없어도 내 몸 하나 간수할 집은 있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과 남자 남세희와 정부야, 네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내가 개처럼 일해서 집을 사나 봐라. 그 돈으로 술이나 사 먹지 라고 생각하는 여자 윤지호가 동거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남자는 빈방이 아까워 월세를 내놓고 싶고 여자는 당장 살 곳이 필요하기에 둘의 자연스러운 동거가 시작됩니다. 동거하다가 결혼이라는 제도마저 이용하게 되죠. 처음에는 비즈니스로 엮였던 둘이 진정한 사랑을 찾아갑니다.
언젠가부터 겁이 많아진 것 같아. 자꾸만 내가 아닌 내가 되는 기분. 내게 사랑이란 영화 같지 않아 always. 어쩌면 매번 맞지 않는 눈높이를 계속 맞추려고 혼자 애쓴 거지. 그게 맘을 쉽게 지치게 했던 것 같긴 해. I want somebody 걸음이 더디긴 해도 I want somebody 뜨겁게 타진 않더라도 모든 내 방식들이 다 답인 듯이 또 가만히 내 손을 잡아주는 내 맘속에 누군가 다가와 주길 바래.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누군가 나를 들여다보려고 하면 더 이상 감출 생각 없어. 나도 이젠 나란히 내 옆으로 와서 서준다면 함께 걸을게. I want somebody 걸음이 더디긴 해도 I want somebody 뜨겁게 타진 않더라도 모든 내 방식들이 다 답인 듯이 또 가만히 내 손을 잡아주는 내 맘속에 누군가 다가와 주길 바래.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want somebody, somebody who loves me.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내 사랑의 방식들까지 내 그대로. I want somebody, somebody who loves me. 내 마음속 그림자까지 내 사랑의 표현들까지 다 알아줘. I want somebody 수많은 저 사람들 중 I want somebody 우연히 내게 다가와 줄 모든 내 방식들이 다 답인 듯이 또 가만히 내 손을 잡아주는 그 순간이 내게도 찾아와 주길 바래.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도경수의 Somebody 듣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드라마의 제목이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의 나는 매일이 처음이고 청춘도 처음이며 결국 모든 오늘은 처음이 되니까요. 그러니 실수하고 아파해도 괜찮고 그것은 성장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주는 것 같았거든요. 마치 각박한 사회 속 잔잔하게 위로를 전해주는 듯 말이죠. 또한 이 드라마는 결혼과 연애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을 진솔하게 그려내며 각 등장인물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인생과 사랑을 선택하는 모습을 통해 다양성을 존중하는 모습이 인상 깊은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흥미로웠던 것은 주인공 지호의 친구 양호랑과 심원석이었습니다. 둘은 아주 오래 연애하고 있는 장기 연애 커플이죠. 여자 양호랑은 20대 시절 귀엽고 사랑스러운 미모로 꽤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확실했죠. 바로 자수성가형 성공남과 결혼해 전업주부가 되는 것. 대학의 필요성을 느끼지는 않았지만 멋진 남자를 만나기 위해 인서울 대학을 가야겠다고 마음먹죠. 그러던 중 우연히 원석이라는 남자를 마주쳐 연애를 시작해요. 호랑은 원석을 보석으로 만들겠다고 계획한 지 어느새 7년이 흘렀죠. 7년이 지나니 어쩌면 원석이 평생 보석이 되지 못하고 원석으로 남아있겠다는 깨달음이 뇌리를 스쳐 둘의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돼요. 당장 결혼을 하고 싶은 여자와 준비가 되면 결혼하고 싶은 남자의 의견 충돌을 시작으로 이들의 권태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호랑과 원석은 7년 연애의 서사를 달콤했던 순간부터 눈만 마주치면 싸우는 그 순간까지 기가 막히게 말아줍니다.
I told everyone, all my friends, heard that drunk tonight.
현실판 스핀오프.
I only saw you for seconds, but I have so much to say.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see you here tonight. Truth is I do.
드라마 속 순간이 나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지금부터 드라마 속 상황을 이야기하고 현실에서의 드라마 같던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호랑과 원석의 7년간 연애와 권태기의 장면을 보며 저는 7년간 연애하고 있는 저희 학과 선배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그 선배와 맥주 한 잔 기울일 때 권태기 이야기를 물어봤죠. 그렇게 저는 선배의 권태기 썰을 듣게 됩니다. 드라마 OST 한 곡 듣고 선배가 해주는 이야기 들어볼까요?
결혼에 대하여 예쁜 단어를 골라 예쁜 칭찬을 하고 예쁜 밤을 만들 것. 결혼에 대하여 좋은 사람을 만나 좋은 사랑을 하고 좋은 집을 갖는 것. 나 그게 어려워. 혼자 TV를 트나 봐. 편한 옷을 입고 나가 두 칸 소주를 사나 봐. 혼자 남산에 가나 봐. 혼자 한강을 건나 봐. 혼자 저녁을 먹나 봐. 뭔가 다 어려우니까.
쓰다 남은 위로라면 그냥 지나가도 돼. 사랑 없이 사는 것도 들먹이지 말아줘. 나를 보면 지금보다 울먹이지 말도록. 혼자 먹는 저녁 말고 사랑 그 너머에 관하여. 가끔 나쁜 얼굴에 각진 단어를 골라 아프게 말하고 남이 되잖아요. 내 마음은 그래. 나 그게 두려워. 나 그게 어려워. TV나 보는 중, TV나 보는 중, TV나 보는 중.
저는 현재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재학 중인 제주도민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연애를 시작한 남자친구가 있고 권태기는 고등학교 때 왔어요. 남자친구는 한 살 연상이며 남자친구가 고등학교 3학년일 때 권태기가 시작됐죠. 남자친구는 고3이란 이유로 학원에 갇혀 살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휴대폰도 없이 메일로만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돼요. 열심히 공부한 남자친구가 서울로 대학을 가게 되니 저희는 완전 장거리 커플이 되었습니다. 저는 장거리 연애는 자신이 없어서 수시로였던 제가 서울로 대학을 오기 위해 정시 파이터가 되어 제가 고3일 때 학원에 갇혀 살아요. 또 연락이 안 된다는 뜻이죠. 2년 동안 고3을 반복한 저희 커플은 정말 하루에 연락을 3번 했어요. 일어났어? 밥 먹었어? 잘 자. 이렇게 딱 3번. 그래서 저까지 고3을 끝내면 이 연인 아닌 연인 같은 관계가 당연히 끝나고 알콩달콩 남들처럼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런 기대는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사라졌죠. 제가 대학생 1학년일 때도 연락은 하루에 3번, 저는 더 이상 이 관계가 연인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만나지 않는 게 맞다 라고 생각하고 헤어졌죠. 헤어지고 일주일 뒤 전 남자친구에게 부재중이 하나 찍혀 있었어요. 왜 전화했냐고 물어보니 저한테 막 하소연을 했어요. 너랑 헤어지면 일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너무 외롭다 라고. 제가 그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조금 웃기지만 딱 30분만 달라고 했어요. 일주일도 하루도 아닌 딱 30분. 30분이 지나고 다시 전화를 거니 그때 남자친구가 헤어진 사이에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친구랑 돈가스집에 가서 샐러드를 보는데 막 눈물이 났대요. 항상 돈가스 샐러드 소스를 뿌려줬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울었다고 해요. 또 하루는 길 가다가 마카롱집을 발견하고 제가 마카롱을 좋아하던 게 생각나서 길거리에서 펑펑 울었대요. 그 이야기를 들은 저는 마음이 또 넘어갔고 다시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제 남친은 옛날과 180도 달라지고 지금까지 잘 사귀고 있습니다. 7년 장기 연애를 하고 있는 선배님의 사연 듣고 왔습니다. 사연을 들으며 나라면 권태기가 왔을 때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드라마는 마치 사람의 기억장치에 파고들어 다시 회상시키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슬픔과 기쁨, 반가움, 설렘 등 다양한 감정을 떠오르게 하기도 하죠. 그래서일까요? 어떤 장면은 옛날의 순간을 다시 꺼내보게 만들기도 해요. 오늘 함께한 시간이 그 순간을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었길 바라며 오늘의 드라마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만나요.
아득하게 저 빛나는 별들 이 세상을 가득 채워가.
지금까지 제작의 이지원, 기술의 김민상, 진행의 김민지였습니다.
I wanna be your star. 흐릿해진 그 발자국 뒤로 I'm running, fly, 난 따라가. 조금 더 가까이. 아직은 멀었지만 손안은 날 움켜쥐고서 또다시 내게 외쳐. 날아올라 높은 곳으로, 저 맑은 하늘 위로 외쳐. 널 가득 품고.